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도대체 어떤 일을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웅시대 공식 팬카페에 물고기 뮤직에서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별다른 정보는 없고요. 물고기 뮤직의 오피셜로 오늘은 영웅이 얼굴 보는 금요일이라고 하는 공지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일을 준비하고 있는 걸까? 어떻게 하면 영웅시대 팬 여러분들께서 임영웅 씨 얼굴을 금요일에 볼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오늘 임영웅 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은행에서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그 영상 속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맞추는 내용이었는데 실제 모델은 2월 23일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임영웅 씨 팬들은 실루엣만 봐도 임영웅 씨임을 알 수 있었다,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저희 앵커리 똑TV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여러 가지 반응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또 하나은행 난리 난리 나겠네요. 영웅시대라면 거래하는 은행 바뀌겠네요. 임영웅님은 걸어다니는 모델이죠. 너무 멋있죠? 앵커리의 해석이 딱 맞네요. 이런 반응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은행에 가면 임영웅 씨 등신대나 광고 사진들이 걸리게 될 텐데 아마 그것을 굉장히 흐뭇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시시님께서 은행 옆을 지날 때마다 임영웅 딱인데 하면서 꼭 은행 광고 모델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기원했는데요. 브라보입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임영웅 씨가 하나은행 광고 모델 된 걸 축하합니다. 물론 아직 공식 발표는 없었습니다만, 그런데 이분께서는 언제나 임영웅 씨가 꿈에 나오면 광고가 들어왔다고 하시네요. 근데 요즘 꿈이 없어서 궁금했는데 역시 13일 날 꿈에 임영웅 씨가 보였답니다. 그랬더니 그게 좋은 꿈이었고 광고가 된다는 꿈이었다고 너무 기뻐서 박수쳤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와, 놀라운데요? 임영웅 씨 광고 모델 될 때마다 꿈을 꾸셨다는 건데 또 다른 광고 소식은 없을까? 그게 궁금해지기도 하네요. 하나은행 말고도 다른 광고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 때문이죠. 순이님께서 적금 하나 들어야겠네요. 하나은행 가면 모델 사진 예쁘게 나와 있겠네요. 그러네요. 우리 임영웅님 보러 자주 들릴 겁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임영웅 씨가 그 금융사 모델을 하고 싶다는 얘기를 예전에 했었죠. 엘르코리아와의 인터뷰에서 찍고 싶은 광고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임영웅 씨가 뭐 할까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감사하게도 많이 찍었지만 더 감사해도 될까요? 금융광고 한 번, 이렇게 금융광고를 원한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그때 말하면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농담처럼 거만을 떨어봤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금융 광고를 찍고 싶다라고 하는 소망을 얘기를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많이 찍었지만 이 금융 광고를 찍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이유는 임영웅 씨께서 많은 분에게 신뢰를 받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금융 광고를 한다는 건, 그래서 금융 광고를 찍고 싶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일단 금융 광고를 찍는다는 것 자체가 많은 분께 신뢰를 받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라고 했고요. 임영웅 씨가 정말 자신의 소망대로 금융 광고 찍고 싶다고 했는데 이렇게 금융 광고를 딱 찍게 됐네요. 임영웅 씨가 하나은행 모델로 캐스팅됐을지 모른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SNS에는 상암에서 다시 못 오겠네? 이런 멘트가 있었어요. 어? 라고 생각해서 살펴보니까 임영웅 씨가 하나은행의 새 모델이 되면 대전시축에 와주지 않겠냐. 그래서 지난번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있었던 시축과 같은 일들은 못하게 될 것 같다. 만약에 임영웅 씨가 하나은행의 새로운 모델이라면 대전시축을 와주지 않겠냐라고 하는 이 축구 팬들의 바램들도 있었습니다. 아직 공식 피셜은 아니지만 이벤트 진행 중인데 딱 봐도 임영웅 씨인지 알겠다. 지금은 손흥민 씨가 모델인데 손흥민 씨에 이어서 이번에는 임영웅 씨가 모델이다. 이런 SNS 글들도 있었고요. 지금은 다시 원상복귀가 됐습니다만 임영웅 씨의 인스타 프로필이 강아지 사진이었다가 임영웅 씨가 직접 그린 강아지 그림이었다가 데뷔 첫 프로필이 올라왔었어요. 잠깐. 그래서 다들 들어가 보니까 앵콜이 다시 예전 모양인데요. 이렇게 반응을 주셨는데 다시 원상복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임영웅 씨가 인스타에 첫 번째 게시물이자 데뷔 시절에 찍었던 프로필 사진을 올려놓은 걸 보고 상암 콘서트가 이제 곧 다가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상암 콘서트를 앞두고 추억 여행 중인 것 같다. 이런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계속 새로운 사진들이 투척이 되고 있는데요. 시크하고 도도한 임영웅 씨 모습을 볼 수 있고 보는 사람들은 심장 폭격이다 이런 반응을 공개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여덟 번째 추억 사진은 블랙웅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은 모두 넉 장이었고요. 임영웅 씨가 정규 앨범 1집 I am Hero를 준비하면서 초심으로 리로드하기 위해서 떠났던 유럽에서 찍었던 사진들입니다. 검정색 선글라스에 all black 코디로 시크한 매력이 돋보이는 첫 번째 사진은 비틀즈가 1969년에 발매한 앨범 Abbey Road의 커버를 패러디하던 유튜브 속의 임영웅 씨 모습을 떠올리게 하고요. 두 번째 사진은 아버지 뮤직비디오를 촬영할 때 착용했던 검정색 버버리 코트를 걸치고 어딘가 응시하고 있는 임영웅 씨 모습이었는데 이렇게 쓸쓸함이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사진은요, 축구 덕후죠. 임영웅 씨가 정말로 행복해했던 영국 프리미어리그 스타디움 방문 때의 모습이었는데요. 상기된 표정으로 여기저기 경기장을 둘러보던 굉장히 행복해하는, 심지어 소풍 전날에 잠 못 들고 설레하는 어린 소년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요, 임영웅 씨가 주머니에 손을 넣고 킹스맨이라고 적힌 쇼윈도 앞을 성큼성큼 걸어가는 모습이었는데 2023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킹스맨의 한 장면을 패러디했었잖아요. LB, 런던보이 요원으로 멋진 액션을 보여줬고 정말 많은 팬들의 환호가 있었죠. 진짜 그 수트 입고 안경 쓰고 있던 런던보이 멋있었습니다. 공개된 사진을 본 많은 분들이 웅오빠 사진 대방출 역대급으로 자주 올라오니까 매일매일 싱글벙글 하게 되네요. 모델보다 더 멋진 비주얼, 내일이 또 기다려집니다. 블랙웅은 기네스 맥주 스포인 건가요? 사진 보고 바로 임영웅의 리로드 편 영상 다시 보러 유튜브로 달려갑니다. 이런 즐거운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2024년 새해부터 팬들과 신나게 소통하면서 여전히 영웅시대 사랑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임영웅 씨의 모습, 또 어떤 추억들을 상기하게 할지 팬들의 마음이 설레는데요. 콘서트 영상에 있었던 장면 중에서 콘서트 LB의 모습을 보여주는 킹스맨을 오마주했던 영상이죠. 런던보이의 모습을 보여줬던 영상 안에도 임영웅 씨가 기네스 맥주를 마시는 장면이 나오고요. 추억의 사진 7탄의 모습도 보니까 인스타그램에 핑크, 블랙, 화이트 세 개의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세 개의 사진을 게재를 했잖아요. 그 색깔이 다른 하트는 임영웅 씨가 공개한 옷 색깔의 순서대로 배치한 거였는데 진짜 사소한 것에도 디테일한 임영웅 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세 장의 사진 중에 첫 번째 사진은 임영웅 씨의 첫 정규 I am Hero 앨범 digipack 버전 재킷 촬영 비하인드 사진이었고요. 진짜 세상에 핑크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남자, 남자는 핑크죠. 핑크웅으로 변신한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길라임, 웅라임이라고들 하시던데요. 4월 27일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게재된 임영웅의 리로드 에피소드 3편에서 군대 선임이자 친한 친구의 형인 박영일 씨와 함께 아일랜드 펍에서 맥주를 마시던 임영웅 씨 모습으로 입술에 맥주 거품을 묻힌 채 카메라를 정면 응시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서도 기네스 맥주잖아요. LB 영상 안에서도 기네스 맥주이고, 그래서 혹시 맥주 광고를 찍은 거 아니냐 이런 추측을 합니다. 근데 임영웅 씨가 그랬죠. 추측을 하면 갇힌다고. <laughs> 어설픈 추측은 하지 마라 이런 으름장을 놨었는데, 이제 맥주 거품이랑 또 임영웅 씨가 오후에 공개한 영상 중에 킹스맨이란 글씨가 있었고 거기서도 또 기네스 맥주를 마셨으니까 혹시 맥주 광고인가? <laughs> 이런 추측을 저 혼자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이때 정말 말랐던 것 같아요. 아주 길고 고운 목선이 보이는 임영웅 씨의 모습. 전국 투어 콘서트 당시 대기실에서 찍은 사진이 공개가 됐었는데 완벽한 헤어 메이크업 코디로 시선을 끌고 있는 임영웅 씨 뒤로 어머, 생수병이 보이네요. 여러 개의 생수병이 보이는데 임영웅 씨가 혹시 금융 광고에 이어서 생수 광고 모델로 활동한 거 아니냐 이런 행복한 상상을 하게 됩니다. 평소 임영웅 씨가 하라 그러면 말 정말 잘 듣잖아요. 우리 팬분들께서. 그런데 어설픈 추측을 하지 말라고 해도 보물찾기를 하듯이 사진 어딘가에 남겨져 있을지도 모를 임영웅 씨의 스포 찾기를 아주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팬들의 모습이 즐거운 건지 임영웅 씨가 계속 추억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이 추억여행 사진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팬들이 정말 궁금합니다. 이러시면 매일매일 기다린다고요. 라방도 한번 해줘요. 이런 반응도 있었고 입술에 묻은 거품 제가 닦아주면 안 될까요? 그쵸. 임영웅 씨는 인형인가 사람인가 아니면 천사인가 스포계의 히어로 이런 행복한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